요즘에 봄에 최고로 좋은 이 앞치마가 참 내가 이렇게 입고 하려고 한 게 잘 안 되노. 여기는 핸드폰 넣는 데고 여기는 나무를 뜯어서 였는 데야. 그래가지고 지금 뜯어가 왔거든. 그래갖고 밑에 자크를 달아가지고 이 자크를 확 열면은 나물이 그대로 그냥 싹 쏟아져. 깨끗하게. 뭐 고사리 같은 것도 부러지고 그러지가 않고 싹 쏟아져. 이걸 내가 만들었는데 시장에서 이런 거 파는 게 없더라고. 그래도 요즘에는 보면 있긴 있는데, 예, 이게 나물 여는 데가 너무 좁아가 조금이라서 얕아가지고 많이 못 넣겠더라고. 아이고, 이 개나리는 축축 늘어진 거를 땅에다가 이렇게 끝을 박아 놨더니 뿌리가 났어. 저 위에다가, 저 위에 개나리가 많이 있었는데 저 돌 싸느라고 없어졌거든. 저다 다시 심으려고.